부모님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 어느덧 새로운 가정을 이루게 됐습니다. 당신께서 주신 사랑과 가르침을 잊지 않고 마음은 늘 함께 하겠습니다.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님께서는 신랑과 따님을 차례로 포옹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신랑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네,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모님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 어느덧 새로운 가정을 이루게 됐습니다. 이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부모님의 삶처럼 어떠한 순간에도 가족을 먼저 생각하고 보살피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많이 격려해 주십시오. 두 분의 존재만으로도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부모님께서는 잠시 일어서 주셔서 신랑과 신부를 포옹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버님도 함께. 네, 이어서 오늘 바쁘신 와중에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